자, 안녕하세요. 코인특전TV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해주시고요. 오늘 여러분들 황금 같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그 커뮤니티에 적어드렸던 것처럼 코박 토큰 그리고 이제 썬더 토큰 두 개를 추천을 드렸었고, 두 개를 추천드리기 전에 제가 비트코인이 어떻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부분 여기였죠. 이제 5일선까지 깨져 버렸고 이미 이평선 자체는 무너졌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하락은 무조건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그걸 감안하면서 두 코인 진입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커뮤니티에 적어드린 것처럼 코박 토큰은 대략적으로 5% 깔끔하게 단타를 쳤죠. 정보 공유방에서도 단타를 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의 방향성은 당분간 단타다 라고만 말씀드렸었고요. 문제는 이제 썬더 토큰입니다. 아쉽게도 어제 이제 저녁에 제가 정말 딱 여기서 봤거든요. 여기 비트코인에 엄청난 급락이 나왔었고 사실상 예상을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까지 완전히 고개를 아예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버렸는데 아쉽네요. 대략적으로 이제 손절 라인은 19.5원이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좀 벗어난 모습이고, 아마 여러분들은 그 전에 예약 매도로 하셨겠죠. 예약 매도로 하셔가지고 안전하게 탈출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비트코인은 사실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정이 되어 있었던 하락이었습니다. 사실상 뭐 저는 이제 6천만원, 어제는 저가가 5,600만원이에요. 사실상 여기까지 5,600만원까지 빠지리라 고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상을 못했었습니다. 왜냐면 일단은 그때 당시에 7천만원대였기 때문에 아무리 정말 많이 빠져도 6천만원이면 진짜 많이 빠진 거잖아요. 5,600만원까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예상을 못했지만은, 자, 왜냐면은 일단은 굉장히 61선 자체가 아예 지금 51선과 21선을 뚫어주는 아주 전형적인 역배열 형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오늘 이제 요렇게 도지형 캔들로 해가지고 양봉이 나와줬고, 전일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저점 기준하면은 700만원? 600만원가량 올랐는데, 사실상 요 상승은 지금 상승이라고 볼 수가 없겠죠. 왜냐면 지금 알트코인들을 보시면 어제는 상승한 코인, 알트코인이 정말 하나도 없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있지만은 대략적으로 뭐 10% 오른 거는 지금 요 놈도 10% 왔다 갔다 하죠. 10% 오른 거는 거의 뭐 하나도 없다라고 봐도 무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단은 영상을 찍어 드리는 이유는요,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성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급락이 나오기 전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간단하게 정말 엑기스만 꽂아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여기죠. 딱 여기 12월 2일 대략적으로 3일 전 기점으로 해가지고 정확히 61선이 아예 두 개의 이평선들을 다 뚫어주면서 급락도 나왔고 아주 전형적인 역배열로 구간을 보여줌으로써 사실상 이제 우리가 정배열로 구간을 들어서면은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겠지만, 정배열로 가려면은 첫 번째로는 지금 21선이 뚫어줘야 되고 두 번째로 51선이 뚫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다 둘 다 풀이 죽었죠? 요 두 개가 풀이 죽었어요. 갑자기 뭐 요런 식으로 이제 가지는 않겠죠. 요런 식으로 가진 않고 갑자기 또 61선도 갑자기 뭐 요런 식으로 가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당분간은 대략적으로 오늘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요 일주일간 정말 중요할 것으로 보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우리가 예상해보는 반등장은 요런 식으로 이제 횡보를 해주다가 요런 식으로 제가 보기 좋게 색깔에 맞춰서 요런 식으로 이제 횡보를 해주다가 슬슬슬슬 5일선 올라와 주고 슬슬슬슬 21선도 올라와 주고 슬슬슬슬 11선은 조정 주면서 요런 식으로 가는 이제 요런 아주 이상적인 차트를 바래야겠지만은 사실상 지금 시세 자체가 좀 눌러왔습니다. 우리가 지금의 조정은 사실상 굉장히 불가피하다. 지금 당장도 이제 떨어졌으니까 V자로 반등 나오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기에는 우리가 너무 비트코인 시세가 너무 눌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주 여러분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주 지금 무조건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 첫 번째 뭘까요? 자, 지금 일단은 우리 포인트 특전 포트에는 하나도 없죠. 최근 그나마 추천드렸던 이제 코박 토큰 익절, 그리고 썬더 토큰 손절해주면서 우리가 물린 종목은 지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매매 무조건 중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첫 번째 매매 무조건 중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금 확보. 결국은 같은 소리겠죠. 요 두 가지, 여러분들이 요 두 가지를 해주시면요. 자, 괜히 여러분들 뭐 매매를 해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죠, 당연히. 그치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적고요. 어차피 매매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을 때는 제가 적극적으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굳이 차트분석 안 하고 종목 안 찾으셔도 제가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그 전까지는 무조건 매매 중지하시고 현금 확보해 두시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현금 100만원을 여러분들이 모아뒀다라고 치면은 요 100만원으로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다시금 불려 드릴 겁니다. 불려 드릴 거고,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손절 종목 하나 나왔습니다. 보라, 우리 보라 손절했을 때 바로 그 다음부터 3일간 30%, 15%, 17% 요렇게 제가 익절해드린 거 기억나시죠? 저는 무조건 여러분들 손실도 손실이지만 제 자존심에 스크래치 가는 거를 절대 못 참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손실 상쇄 및 수익 전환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요것도 정말 중요한 거, 자, 다음 주부터 1.5만 명 이벤트 종목 준비 기간입니다. 오늘부터 하여금 빡세게 정보 공유방 신청해 주셔야 1.5만 명 이벤트 종목 무료로 참여시켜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저는 계속해서 막 5번, 10번 하실 필요는 없고요. 하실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나는 남겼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연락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댓글에 살포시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아직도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은 무조건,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은 무조건 해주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조건 현금 확보해 두시고요. 제 자존심 스크래치 회복 되는 날 무조건적으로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정보 구매방 신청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